안녕하세요. 경상도 벚거제아주 윤스캠프입니다. 오늘은 이 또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실 겁니다. 제가 몸이 하나라 뭐 개발하고 제작하고 뭐 할 수 있는 일은 많지만 순서는 차근차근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죠. 그 중에 하나입니다. 쏘렌토고요. 그 중에 6인승입니다. 6인승이 뭐냐? 팰리세이드 7인처럼 2열 의자가 독립의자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가 뻥 뚫려 있습니다. 매트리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예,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24년형 신차고요. 하이브리드 6인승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거의 저 앞쪽까지는 거의 수평이죠. 앞에 뭔가 특이한 게 있죠. 그거는 이제 벽의 역할을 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가 계단식으로 만든다고 한 게 이 형태입니다. 예. 이 형태가 계단식 매트리스입니다. 색깔이 어떻게 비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원단이 블랙 색상입니다. 이 조명 때문에 그런 겁니다. 조명 때문에 블랙 색상입니다. 근데 완전 시큼털털한 블랙 색깔이 아니고 자동차 시트 원단이기 때문에 이 뭐 천연 가죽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이거 클로즈업 해 보시면 천연 가죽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아주 좋은 친환경 자동차 시트 원단이다 보시면 됩니다. 두께는 6cm 정도 됩니다. 6cm 정도. 예. 앞쪽에 더 얇게도 만들 수 있지만 만들면 앞쪽에 기울기를 커버하는 게 조금 한계가 있겠죠. 오히려 한 7cm 정도로 높아지면 조금 더 수평이 가능해집니다. 자, 앞쪽으로 가볼까요? 네, 앞쪽에서 옆쪽에서 보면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기울기가 쭉 있죠. 있는 상태에서 이거 자체가 보시면 비스듬히 만든 겁니다. 예, 나중에 스폰지를 가지고 조금 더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비스듬히 만들었고요. 이게 기준점이 여기가 기준점이면 높이가 이렇게 가겠죠. 이거는 매트리스가 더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점을 여기를 잡은 겁니다. 그럼 높이가 조금 완화되죠. 그럼 이 부분은 뭐냐? 목베개 역할로 하는 겁니다. 목베개. 이게 조금 더 높게 만들 수도 있지만 이 정도로 절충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드러내 보겠습니다. 짜잔! 드러내면 이렇게 중간에 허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 매트리스 속에 안에 합판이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반 합판 아니고요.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탄탄한 합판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매트리스를 만든 겁니다. 저희 매트리스 양산을 하면 퀄리티가 이렇게 사실 수제작보다 양산품이 더 깨끗합니다. <laughs> 이유는 아실 겁니다. 이거 CNC 컴퓨터 재단을 하는 게 뭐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로 그 듣기 좋은 말이지, 요즘 기계로 찍어내는 게 거의 정성이 들어갔다는 뜻이지, 기계로 찍어내는 게 품질은 원래 더 좋습니다. 품질 검사를 따로 하기 때문에. 쪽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앞쪽에서 보면 옆에 여기가 좀 비죠. 이거는 합판으로 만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걸 더 크게 만들어 버리면 보관을 못 합니다. 보관에 문제가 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보관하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합판의 재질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매트리스 보면 저희 매트리스 가격 때문에 간혹 오해들 하시는데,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의 제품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른 데 없는 겁니다. 오해들 하지 마세요. 예. 벤츠 쟤도 비싸서 못 사요. <laughs> 근데 벤츠 좋잖아요. 스폰지가 이게 이제 저희가 지금 손님이 특별히 주문을 해도 마블 스폰지를 안 쓰고 있습니다. 예, 물론 필요에 의해서 마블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마블 스폰지를 아무튼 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스폰지입니다. 이게 신재 스폰지. 친환경 소재 원단의 친환경이라고 웃기는 게 아무튼 유해하지 않은, 이런 소재로 매트리스가 만들어져 있었다는 거. 그래서 쿠션감이 괜찮다는 거. 예. 스폰지 자체는 쑥 들어가지만 봉제를 씌워 놓으면 봉제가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갑니다. 땡글땡글 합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차박하실 때는 이게 주무실 때는 여기에 주무시겠죠. 근데 앉아서 생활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책상이 되는 겁니다. 이게 식탁이죠. 예, 이렇게, 예, 밥 먹고 라면끼리 먹고 둘이서 앉아서는 마주보고 쎄쎄쎄 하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차박 매트리스가 높아지면 좌식이 안 되잖아요. 드러내면 되잖아요. 그죠? 고민을 하지 마십시오. 이게 사람이라는 게 어떤 제품이나 어떤 남의 뭘 볼 때는 좋은 점보다는 아, 이거는 이래서 안 좋잖아요, 이래서 안 좋잖아요, 그런 분들이 간혹 있는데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한번 또 이게 깔고 잠을 자면, 자, 한번 일단 한번 비춰보세요. 제 키가 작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목베개 역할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충분히 됩니다. 예. 여기서부터 한번 재보면 여기까지가 1m 50, 문을 닫으면 한 이만큼 되겠죠. 1m 50, 55 정도 나옵니다. 본인의 서서 여기까지를 재보면 1m 55를 넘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은. 네, 전체 넓이는 얼마냐? 자, 앞에서 쭉 재보면 180이 넘습니다. 예. 예. 이해하셨죠? 이게 윗부분을 280mm, 이게 윗부분을 28cm 벽의 모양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계단식으로 안 하고 통으로 만들면 기준점이 앞이 되기 때문에 매트리스가 더 두꺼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만드는 거고요. 매트리스 안에 딱딱한 소재를 넣어서 여기에 허공을 받쳐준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매트리스 소재가 친환경 소재다. 퀄리티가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 사이즈는 여기 들어갈 거예요. 예, 이거는 여기 들어가는데 이 큰 거는 여기 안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보관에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시면 의자가 앞뒤로 움직입니다. 이 열이 차박할 때는 이렇게 뒤로 붙이고요. 운행할 때는 약간 띄웁니다. 옥바TV 보시면 이 내용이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띄우고 얘들을 여기에 넣습니다. 그죠? 밑에 같이 비춰지죠? 예. 이래가 열을 이렇게 하면 평상시 주행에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관하는 겁니다. 이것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데 그래도 내 키가 190이 넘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이게 조금 전에 이렇게 깔려 있었죠. 얘를 돌리는 겁니다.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사람 머리가 위가 높게 자야 건강에 좋잖아요. 그 비스듬히 해가 머리를 이렇게 여기 또 확장판 하면 한 2m까지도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예. 단차는 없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캠퍼였습니다.